이번 웨스트햄전은 손흥민이 부상에서 화려하게 복귀한 순간이었는데요. 다리 쪽 가벼운 부상으로 A매치까지 빠졌던 손흥민이었지만 이제 다시 리그가 재개되자마자 곧바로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렸죠. 손흥민이 빠진 이후로 토트넘은 몇 경기를 승승장구하며 그동안 틈만 나면 자신들의 핵심 에이스 선수를 음해해오던 토트넘 현지 팬들은 손흥민이 없어서 토트넘 공격진이 더 활기가 돌고 강력해졌다, 손흥민이 빠지니 오히려 더 경기력이 좋아진 것 같다와 같은 헛소리들을 내뱉었지만 현실은 손흥민 이탈 이후 토트넘이 붙어온 대진 상대들은 하나같이 약체팀들 뿐이었고 맨유전 3대0 승리가 크긴 했으나 그 또한 부패의 퇴장 변수 덕분에 나온 결과였죠. 그리고 프리미어 리그 내에서 꽤나 수준 높은 축구를 구사하는 브라이튼을 만나자 토트넘의 뒷공간이 탈탈 털려버리면서 3대2 충격 역전패를 당했죠. 특히나 이 경기로 인해 그동안 토트넘이 손흥민 덕분에 누리고 있던 전술적 이점을 발견할 수 있었는데 포스텍 감독은 브라이튼을 만나자 평소 하던 대로 신나서 라인을 끌어올렸지만 브라이튼은 이런 강팀을 상대하는 데에 도가 터 있는 팀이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오밀조밀하게 토트넘의 압박을 빠져나가면 곧바로 역습을 펼치자 토트넘의 수비진은 무너져 내렸고 대참사가 나오고야 만 것이었죠. 하지만 손흥민 선수가 최전방에서 버텨주고만 있었다면 브라이튼도 역습 시에 많은 수의 인원을 배치할 수 없었을 것이라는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One shot one kill, 한 번 온 기회를 놓치지 않는 손흥민의 위협적인 결정력은 상대로 하여금 라인을 뒤로 물러설 수밖에 없게 만드는 억제력을 행사하고 있었던 것이었죠. 사실 현지 언론은 이번 웨스트햄전 손흥민 선수가 부상에서 복귀하긴 했으나 그래도 완전한 풀 핏을 만들기 위해서는 더 시간이 필요하다고 판단했고 그렇기 때문에 벤치 출발을 예상하고는 했습니다. 하지만 토트넘과 포스텍 감독은 발등에 불이 떨어진 상태이죠. 토트넘은 이미 신구장 건설로 구단이 빚더미에 앉아있는데 이번 시즌마저 챔스는 고사하고 유로파 리그 진출조차 못한다. 그렇게 되면 그 순간 재정적 파멸의 날이 도래하는 것이었죠. 그리고 포스텍 감독 또한 프리미어 리그 내 가장 위기의 남자라고 할 수 있는데 이미 베팅 사이트에서 감독 경질 확률 최상위권에 랭크되어 있을 만큼 현지 팬들은 물론이고 전문가들, 선수들, 보드진들마저 실망하고 있는 성적이고 가장 큰 문제점은 피드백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변화를 두려워해 매번 같은 방식으로 패배하고 같은 방식으로 골을 먹히니 여기서 더 나아질 수 있는 부분이 없다고 판단하는 순간 곧바로 레비 회장은 다른 감독들에게 그랬던 것처럼 칼같이 포스텍 감독을 내쳐버릴 것이죠. 그런 점에서 보았을 때 여전히 구단은 손흥민 선수에게 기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번 경기도 토트넘은 부상 선수를 제외하고는 전원이 베스트 멤버로 나왔으나 웨스트햄은 상당히 우려가 되는 까다로운 상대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나 토트넘 같은 팀에게는 상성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두 팀이 구사하는 전술은 완전히 대척점에 서 있죠. 토트넘이 최전방에서 상대를 눌러버리고 라인을 높여 빠른 템포로 세컨볼을 노리고 쉴 새 없이 공격을 두들기는 것에 비해 웨스트햄은 전통적으로 롱볼 역습 한 방을 노리는 축구를 구사해온 대표적인 중위권 팀이었는데 최근에도 그 전술 기조는 그대로 유지되고 있는데다 오히려 이적료는 다른 클럽들 못지않게 많이 써서 나름 선수진 퀄리티도 꽤 좋은 법이죠. 무엇보다 최전방 보웬과 안토니오, 쿠두스와 같은 선수들의 역습 형태는 굉장히 위협적인데 여기에 중원의 수책과 파케타 같은 리그 수위급 미드필더도 있어 어찌 보면 중원은 토트넘보다도 더 낫다고 할 수 있을 수준이죠. 게다가 웨스트햄의 최고 장점은 바로 세트피스로 리그 내에서 가장 세트피스 효율이 좋은 팀으로 손꼽히는 데 비해 그 반대로 토트넘은 리그 내는 물론 유럽에서도 가장 세트피스 실적이 형편없는 팀으로 평가받는데 당장 지난 시즌의 맞대결에서도 토트넘은 웨스트햄의 코너킥에 골을 얻어맞으며 무릎을 꿇고야 말았었죠. 그리고 역시나 웨스트햄은 호락호락한 상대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10분 만에 토트넘이 결정적인 기회를 먼저 허용했는데요. 비카리오의 신들린 반사신경이 아니었다면 홈에서 대참사가 먼저 일어날 뻔했죠. 하지만 손흥민의 몸 상태도 상당히 가벼워 보였는데요. 15분경에는 박스 근처에서 가벼운 몸놀림으로 수비수를 제낀 뒤 감아차기 슛을 시도했는데 정말 절묘하게 감겨 엄청난 원더골이 터져나올 뻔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공격진의 폼이 나름 괜찮았는데 이번 경기는 또 다시 수비가 문제였습니다. 우도기가 보웬의 돌파를 그냥 손 놓고 바라만 보고 있었고 그대로 크로스가 중앙으로 올라간 뒤 쿠두스가 선제골을 꽂아 넣었죠. 토트넘 수비진들의 어이없을 정도의 수비력이 대단하게 느껴질 정도였는데요. 이날 토트넘은 지금까지 반복되어 왔던 실수들을 또 다시 반복했는데 첫 번째로 수비진과 미드진의 간격이 넓어도 너무나 넓었고 여기에 메디슨을 비롯한 중원 미드필더의 수비 가담이 너무나도 형편없었습니다. 특히나 수비 시 집중력과 성실함이 너무나도 떨어졌고 포백을 제대로 보호하지 못해 수시로 웨스트햄의 위협적인 역습에 위험한 상황을 연출했죠. 그러나 이날 손흥민을 비롯한 왼쪽 측면 쪽의 경기력이 상당히 좋았는데 문제는 그 왼쪽에서 건너오는 패스와 크로스를 받는 쪽의 결정력이 형편없었죠. 27분경에는 사실상 한 골을 떠먹여준 것이나 다름없는 크로스가 전달되었는데 최근 몇 경기 동안 뛰어난 활약을 펼치고 있었던 존슨이 다시 예전 모습을 되찾은 것처럼 이 기회를 머리로 걷어내버렸죠. 사실 존슨이 결정력이 상당히 올라왔다고는 하나 여전히 경기 세부 지표나 영향력에서는 의문이 많았는데 오늘 웨스트햄전의 경기력은 그러한 우려를 다시 되살아나게 만들었죠. 특히나 라이트백인 포로 쪽의 섬세함이 정말 끔찍했는데 일단 토트넘 최대 구멍의 위험 요소인 그 형편없는 수비력은 둘째치고 기본적인 패스의 강약 조절조차 제대로 못해 공간이 생기고도 그대로 공을 헌납해버리고는 했죠. 게다가 토트넘의 세트피스 약점은 이번 경기에서도 여전했는데 34분까지 코너킥을 무려 11개나 얻어냈음에도 불구하고 골에 근접한 기회는커녕 머리조차 제대로 날리지 못해 이럴 바에는 차라리 공을 뒤로 돌려 공격이나 하는 게 낫겠다는 반응까지 나왔죠. 이처럼 정말 숨이 턱 막히고 답답한 경기력이 지속되고 있었던 토트넘이었는데 지난 시즌과 달리 최근 180도 달라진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쿨루셉의 발끝이 결국은 한 건을 해내고야 말았죠. 웨스트햄이 공소유권을 1차 중원 쪽에서부터 빠르게 토트넘의 역습이 전개되었는데 메디슨은 우측에 쿨루셉을 향해 패스를 넣어줬고 쿨루셉은 중앙 쪽으로 치고 들어가며 빠른 타이밍에 왼발 슛을 날렸습니다. 수비진이 굉장히 밀집되어 있어 절대 쉬운 상황이 아니었는데 쿨루셉의 슛은 웨스트햄의 골대를 맞고 절묘한 방향으로 빨려 들어가 동점골을 기록했죠. 이 골 이후 다시 승부가 원점으로 돌아가기는 했으나 여전히 토트넘은 웨스트햄의 역습에 상당히 당황하는 듯이 보였습니다. 아직도 중원 쪽의 밸런스가 엉망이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포백 보호가 안되자 수시로 손흥민이 수비를 도우려 내려오기까지 해야 했죠. 이렇게 1대1 상황에서 토트넘은 하프타임에 들어서게 되었는데 이번 경기에서도 코너킥 상황에서 아무것도 만들어내지 못했던 만큼 포스텍 감독은 웨스트햄을 잡아낼 수 있는 또 다른 묘수를 찾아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토트넘이 가진 해결책은 오로지 단 하나 손흥민이었죠. 51분 손흥민이 측면 쪽에서 환상적인 아웃 프론트 패스를 찔러 넣어줬습니다. 어찌나 절묘했는지 우도기의 발 앞에 그래도 안착했고 우도기는 또 이 공을 다시 중앙으로 연결했습니다. 그리고 뒤에서 달려들어오는 비수마가 강력한 슛으로 연결하여 역전골을 만들어냈죠. 손흥민의 섬세한 기술과 넓은 시야가 다시 한번 빛난 순간이었는데요. 심지어 손흥민의 영웅적인 활약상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죠. 54분에는 또 오른쪽에서 패스를 받자마자 곧바로 감아차 추가골까지 만들어냈는데요. 심지어 60분에는 또 환상적인 팬텀 드리블 이후 수비수를 완벽히 속이면서 쐐기골까지 기록했습니다. 이렇게 손흥민은 부상에서 복귀하자마자 또 다시 팀을 구해내는 결정적인 골을 연달아 두 개나 만들어냈습니다. 부상 직후이든 아니든 손흥민의 클래스는 변함이 없었죠. 이렇게 경기는 이 스코어를 유지하며 종료되었고 부상에서 돌아온 손흥민 선수의 복귀전이었는데요. 아직 몸 상태가 완전히 올라온 것 같지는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의 클래스를 느낄 수 있는 장면들이 많았죠. 평소에 경기에 대한 승부욕과 열정 그리고 집착이 엄청난 선수라 대표팀을 못 가 아쉬웠다며 포스텍 감독이 그 감정을 대신 전해주기도 하였는데 확실히 이번 웨스트햄전은 경기력도 경기력이지만 굉장히 승부욕이 넘치는 모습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이제 토트넘은 다음 경기 유로파리그에서 네덜란드의 알크마르를 만나게 되는데요. 워낙 체급차가 많이 나는 만큼 토트넘의 손쉬운 승리가 예상되고 있는데 이 경기 또한 손흥민 선수가 선발 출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직도 시즌은 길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가 최대한 골맛을 많이 본 뒤 그 흐름과 페이스를 유지해야 할 필요가 있는데 다음 알크마르전은 손흥민 선수의 기를 살려줄 수 있는 또 다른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